오늘 연우는 여름이 집에 초대받아 상당히 들떴습니다.
랄라랄라라 랄라랄라라. 아, 날씨 좋다.
연우야!
어, 서, 서아야.
우리 놀자!
아, 오늘 약속이 있어서 미안.
응?
양파가 튕겨내지만
여름이는 연우를 맞이할 준비로 분주합니다.
지금 넣어야겠다. 어? 연우 왔나 보다. 어떡해. 드, 들어와.
어, 아, 앞치마?
<laughs>
날 위해 요, 요리를? 엄마는 안 계셔?
어디 가셨어?
여름이 집에 단둘이? 어, 근데 무슨 타는 냄새 나는데?
아, 맞다! 어떡하지? 아, 소스 넣으면 되겠다. 안 돼!
스파게티를 춘장으로 만들었나? 잘 먹을게. 아. <laughs> 여름이가 너무 실망했나?
너무 짜지?
아! 어, 맛있다. 먹어볼래?
응? 응. 어, 맛이 괜찮은데?
아, 근데 진짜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다.
서아가 없어서일까요?
이것도 맛있네.
여름이와 연우는 묘한 안도감이 들었습니다.
이것도 찍어 먹어볼까?
응? 왜 여름이 집 문이 열려있지?
어, 여름아, 잠깐 입에.
응? 헉, 어떡해.
어? 너희들?
서, 서아야.
서야!
이?
아, 아까는.
너네들만 맛있는 거 먹기야?
어?
어? 어, 그거?
야, 그거 지겠자!
음, 아, 내 목!
어, 여기 물!
야, 여기 빨리 뱉어!
아, 아, 모기!
어, 어떡하지?
어, 어떡해!
목이 버섯 맛있짱.
음, 뿜뿜뿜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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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뿜뿜뿜.